스튜디오의 불이 하나둘 꺼지던 밤, 남은 건 흰 종이 위로 흐르는 멜로디와 그 멜로디에 말을 붙이는 목소리였다. 이름 석자만으로도 장르의 공기를 바꾸는 작곡가 윤명선, 그리고 무대를 울리는 순도의 보컬 김다현. 이 둘의 만남이 콜라보라는 가벼운 단어로는 설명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요란한 티저 없이도 작업실 문틈새로 번져나오는 온도가 이미 소문이 될 만큼 이번 프로젝트는 시작 단계부터 음악 팬들의 집중을 받았다. 결과로 말하는 사람들끼리, 말 대신 노래로 도장을 찍겠다는 태도. 그 긴장과 확신이 지금 우리의 기대를 견인하고 있다. 윤명선은 히트곡 리스트로 자신의 위치를 증명해 온 사람이지만 신작에 들어갈 때마다 그 리스트를 잇는 쪽을 택한다. 익숙함을 반복하기보다 이번엔 더 덜어내자 혹은 이번엔 한 음 더 붙이자 같은 미세한 선택을 통해 곡의 체온을 조정한다. 그래서 그의 멜로디는 처음엔 단정한 듯 들리다가도 어느 순간 귀 안쪽에 걸려서 오래 머문다. 흔히 듣던 트로트가 아니라 오늘의 트로트로 업데이트되는 지점이 바로 그다. 이번에도 그는 가사와 멜로디를 반반으로 나누기보다 가사가 먼저 길을 열고 멜로디가 뒤에서 등을 떠미는 구조를 취했다. 드라마가 먼저, 기술은 그 다음이라는 원칙. 김다현은 그 드라마에 숨을 불어넣는 해석자다. 고음을 밀어붙이는 화려함보다 중저음에서 감정을 쌓아 올리는 방식, 떨림을 의도적으로 늦춰 공백을 만들고 그 공백 속에 청중이 자신의 기억을 집어넣게 하는 방식. 무대에서 박수를 끌어내는 힘이 아니라 무대가 끝난 뒤 조용히 여운을 남기는 힘을 택하는 가수라는 점이 이번 작업의 핵심이다. 녹음 부스 안에서 그는 먼저 소리를 키우기보다 호흡을 줄인다. 마이크 캡슐과 입 사이의 거리, 모니터링 볼륨의 일 데시벨 차이 같은 작은 변수들을 확인하면서 진짜 목소리가 들리는 구간을 찾아 들어간다. 잘 부르는 가수는 많지만 잘 멈추는 가수는 드물다. 둘은 이번 곡의 제목을 고개라고 부르며 작업을 이어가고 있다. 삶에서 넘어야 할 고개, 그리고 공감할 때 저절로 끄덕여지는 고개. 하나의 단어에 두 개의 방향을 심어두는 방식은 윤명선 특유의 설계다. 그 위에 김다현은 버텨낸 날들과 나를 키운 이름 같은 이미지로 감정의 앵커를 걸고 불필요한 수식 없이 직선으로 노랫말을 통과시킨다. 후렴이 폭발하는 대신 후렴 직전에 정적이 음악의 중심이 되는 곡, 발성은 절제하고 의미는 증폭시키는 구성이어서 짧은 영상 클립으로 잘게 나눠도 메시지가 훼손되지 않는다. 듣자마자 흥얼거리는 후크 대신 듣고 나면 하루가 조용히 변하는 후크.
작업 방식도 단단하다. 예전처럼 수십 명이 빙 둘러 모여 즉흥적으로 의견을 던지는 회의 대신 두 사람이 가사 한 줄과 코드 한 칸을 붙잡고 길게 시간을 보낸다. 이 단어 뒤에서 한 방 늦게 들어오는 스트링이 위로일까, 부담일까 같은 질문을 놓고 삼십 분씩 토론한다. 엔지니어가 첫 테이크를 칭찬해도 김다현은 다시 한 번만 더를 청한다. 좋은 테이크와 맞는 테이크는 다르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녹음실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곡은 얇아지고 얇아질수록 메시지는 두꺼워진다. 이렇게 완성된 소리는 과장된 화음 몇 겹보다 솔직한 일 인칭 문장 하나가 더 세게 닿는다는 것을 증명한다. 둘 사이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라는 편한 프레임에서 벗어나 있다. 무대에서는 선배가 후배를 받쳐주지만 테이블 위에서는 동료가 동료에게 반대 의견을 낸다. 여기선 울지 않고도 울게 해야 해요. 그럼 멜로디를 더 높이지 말고 악기를 한 줄 빼요. 이런 식의 주고받음은 서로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불가능하다. 방송 출연에서도 마찬가지다. 함께 나가야 할 자리인지, 곡의 온도를 흐리지 않을지, 무대 밖에서의 메시지가 무대 안으로 되돌아오는데 방해되지 않을지 선택의 기준이 한결같다. 요즘 같은 협업 과잉의 시대에 둘이서 밀도를 높이는 전략은 오히려 신선하다. 프로모션 감각은 조용하지만 분명하다. 완곡한 예고와 과잉 노출 사이에서 이들은 한 번의 정확한 신호에 집중한다. 삼십 초 pre-chorus snippet을 세로 영상으로 먼저 풀되 가사를 전부 보여주지 않고 핵심 단어만 걸어둔다. 챌린지는 군무 대신 끄덕임 같은 몸의 작은 제스처를 제한하고 해시태그 역시 숫자 노름이 아닌 문장으로 통일한다. 오늘 당신의 고개는 어디를 향했나요? 같은 언어는 팬덤 밖으로도 자연스럽게 번진다. 길게 남는 곡은 입이 아니라 손과 어깨로 퍼진다는 걸 이들은 알고 있다. 편곡 방향은 과장하지 않는 웅장함에 가깝다. 밴드의 리듬 섹션을 바닥에 단단히 깔고 스트링은 모든 구간에 상주시키지 않는다. 대신 후반 삼 절에서 한 번만 숨을 들이키듯 들어왔다가 빠져나가게 배치한다. 국악 타악을 과하게 섞지 않고 브러쉬 드럼이나 어쿠스틱 기타 아르페지오로 질감을 세공할 가능성이 높다. 트로트의 기본 박자를 지키면서도 발라드의 서사와 포크의 결을 묶는 방향. 김다현의 목소리는 그 교차점에서 가장 좋은 색을 낸다. 듣는 이가 리듬을 발끝으로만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 가슴으로 따라가게 되는 이동. 라이브 계획도 흥미롭다. 무대는 가수를 비추기보다 관객을 비추는 조명으로 시작할 것이다.
이들의 무대가 늘 그랬듯 노래를 듣는 얼굴을 보여주는 것이 곡의 맥락을 확장한다. 관객석의 첫 줄부터 마지막 줄까지 퍼지는 끄덕임이 화면에 잡히면 시청자는 비로소 자기 표정을 확인한다. 그 순간 노래는 오락이 아니라 공감으로 전환된다. 앙코르를 부를 때도 고음을 세게 치는 대신 한 소절을 낮춰 전체가 따라 부를 수 있게 열어둔다. 짧은 박수보다 긴 울림을 선택하는 설계다. 산업적 의미도 가볍지 않다. 트로트는 이제 유튜브와 숏폼, 라이브 커머스까지 관통해야 살아남는 장르가 되었다. 이 프로젝트는 음악 디지털 커뮤니티의 삼각형을 과장 없는 톤으로 연결한다. 발매 무대 클립의 직선 경로가 아니라 발매 전 대화 무대에서 검증 클립으로 기억의 순환 구조를 설계한다. 팬들은 더 이상 소비자가 아니라 동료 제작자에 가깝다. 사전 청취회에서 수집한 반응이 두 번째 편곡에 반영되고 그 과정이 다시 메이킹 필름으로 남는다. 이 선순환이 쌓이면 히트곡은 운이 아니라 설계가 된다. 둘이 다른 아티스트와 과도하게 엮이지 않는 점은 단점이 아니라 차별점으로 기능한다. 급하게 화제성을 빌리는 선택 대신 한 프로젝트를 깊게 파고들어 스스로 화제가 되게 만드는 방식. 브랜딩의 핵심이 희소성과 일관성에 있다는 점을 정확히 이해한 셈이다. 협업의 폭이 좁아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결과물의 농도는 짙어진다. 무엇보다 음악 안팎의 관계가 단단해진다. 서로의 작업 방식을 존중하고 각자의 강점이 어디서 빛나는지 안다는 상태는 다음 곡으로 건너가는 가장 안전한 다리다. 앞으로의 일정은 공식 발표를 기다려야겠지만 중요한 것은 발표 시점보다 태도다. 빠르게 터트리는 바이럴보다 정확하게 쌓는 신뢰를 택할 것이라는 예감. 뮤직비디오가 화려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오히려 얼굴의 미세한 표정 변화와 입술 사이로 스치는 숨을 오래 보여주는 쪽이 이 곡의 성격과 맞을 것이다. 무대 역시 거대한 세트보다 여백이 많은 공간에서 더 큰 울림을 낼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 우리는 바라는 바를 명확히 하자. 노래가 히트가 되길 바라기보다 기록이 되길 바라자. 히트는 잊히지만 기록은 남는다. 결국 이번 협업이 보여주는 건 오래가는 법이다. 잘 만드는 법이 아니라 제대로 기다리는 법, 과도한 장식 없이 필요한 만큼의 감정, 필요한 만큼의 소리, 그리고 필요한 만큼의 이야기. 음악이 삶을 모방할 때 삶도 음악을 담는다. 작업실을 나오는 밤 공기, 공연장 밖으로 스며나오는 잔향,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창문에 비친 내 얼굴, 그 모든 순간에 한 단어가 겹쳐진다. 곡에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고개를 숙이고 들고 끄덕인다. 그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이번 노래의 가장 큰 무대가 될 것이다.